프로세싱 짧은 코딩입니다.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. 원이 이동하면서 좌우 반사를 하는 결과를 보입니다. 자, 코드를 보시면 draw에서 bounce, display, move 세 개의 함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하단에 bounce, display, move가 각각 정의가 되어 있고요. 각각 역할은 bounce는 보시면 호출된다면 반사하는 코드 if문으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display가 호출된 경우에는 원을 그리고 그리고 x좌표를 콘솔 창에서 표시를 하는 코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세 번째 move 함수가 호출되면 x축 방향으로 velocity가 일이죠. 일씩 누적하면서 이동하는 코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세 부분 draw 함수를 세 개의 함수로 나누어서 작성을 하면 장점으로는 굉장히 쉬, 이해하기가 쉬워집니다. 반사하고 그리고 원을 그리고 이동하는 세 부분으로 동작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.